그때 거칠 것 없는 20대도 바짝 얼게 만든 오늘의 멘토, 그는 누구인가?
과연 무엇일까요? 똑똑한 거위군단 제대로 파헤쳐보자. 팍팍!
신이 내린 목소리 안지환 성우.
성우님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돼요? 성우분? 성우님?
실전으로 들어가 보자. 작업에 앞서 영상을 함께 보며 리딩을 시작한 데네브. 그런데 이건 무슨 시츄에이션?
내가 만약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대본을 받아서 내가 해야 된다면 많이 짜증이 났을 것 같아. 난 뭐라고 한마디 했을 것 같아. 말하는 사람 나레이터가 할 감정을 넣을 부분들이나 어떻게 전달을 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지금 이 대본상으로 못 전해준다고.
제 머리가 하얘졌거든요. 성우분 포스가 워낙 강하셔서 솔직히 저는 쫄았어요. <laughs> 제대로 한 방 먹었습니다.
그렇다면 레츠의 리딩 현장은?
어떤 톤으로 가고 싶어? 한번 누가 해봐.
저희 아까 말씀하셨던 이야기 속으로 그 톤을 사실 생각하고 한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네.
근데 제일 중요한 건데 나레이터한테 내가 다른 프로그램을 했던 걸 이것처럼 가고 싶어요라는 건 내가 볼 때 되게 바보 같아.
네.
연출하는 사람들도 좀 자질이 딸려 보이고 하는 사람한테도 내가 recopy 해달라는 거잖아.
이제야 세상 무서운 줄을 알아버린 20대.
얼굴이 빨개지네.
여자의 눈물 앞에선 신의 목소리도 주춤.
참 모르겠다.
기고만장하던 20대는 어디로 가고?
제가 대본을 썼거든요. 대본에서 지적을 많이 받아가지고 조금 서운했어요.
일단 글이 많이 빈다. 되게 바보 같아. 이 대본으로는 지금 이 내용을 알 수가 없어.
보험 사기로 의심되는 제보를 받고
그런 식으로 컨셉을 잡아서 내가 갔으면 해. 문맥을 보면 준비 안 했구나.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 같이 작업을 하고 싶진 않아요.
본격적인 더빙 시작!
최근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사회적 무관심. 위협하던 흉기로 여자를 공격하고 여자는 길가에 그대로 쓰러지고 만다.
잠시만요. 좀 밀린 것 같은데.
여기는 계속해서 큐 계속 읽어주셔야 되는데.
그 사인을 나한테 이렇게 줘야지.
아, 네. 큐!
무엇이 그녀를 이렇게 힘들게 한 것일까?
저 다시 한 번만 갈게요. 죄송합니다.
왜 다시 가야 되는지, 왜 다시 가야 되는지를 나한테 얘기를 해주고 NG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는 얘기를 해줘야지 우리가 작업을 할 수 있지.
죄송합니다.
가던 길을 멈추고 돌아보긴 하지만 혹시 아닌...
아닌 다른 사람이 무슨 말이지?
혹시 나 아닌인데 나가 타이핑이 빠졌을 것 같아요.
아주 힘들게 하는 스타일이야. 이런 팀들 하기 싫어 같이.
독설의 지존 등극. 하지만 그에게도 이유는 있었다.
많은 그런 시행과 오류를 거쳐서 한 편을 만들더라도 내가 하고 싶은 한 편을 만들었고 또 그 한 편을 만들기 위해서는 강조되는 얘기지만 죽을 만큼 노력해야 된다는 걸 얘기해주고 싶어요.
뒤이어 시작된 데네브의 녹음 작업.
최근 이슈화된 보험 사기 사건 취재 도중 안산의 한 병원으로부터
다시 갈게요. 다시 갈게요. 이거 좀 너무 빨라서. 네, 다시요.
다시 갈게요.
네.
죄송합니다.
자, 왜 다시 가야 되는지 두 팀이다 보니까 똑같은 얘기가 되는데
네.
큐!
그 이후로도 그녀의 구타는 수차례 계속됐다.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조작이었을까?
그야말로 NG 퍼레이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과연 오늘 안으로 끝날 수 있을까?
큐!
야, 여기서 큐를 지으면 대본 유서가 나오지도 않는데 이
아, 예, 살아남죠.
네.
유서라고 난 지칭을 하고 들어가는데.
예, 예. 근데 그게
아,
오케이, 가.
아니.
가봐.
유서 나오면서 제가 큐 드릴게요.
유서 나오면서 바로 이제 예, 예.
가봐.
이 시간 다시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지금 힘들고 아프고 고통스럽다 하더라도 그냥 즐겼어요. 이 고통을.
이런 젊은 친구들하고 같이 일을 하면서 대한민국 방송이 참 밝아지겠구나. <laughs> 대나무팀, H팀, 또 방송을 꿈꾸는 모든 사람들 화이팅입니다.
대한민국 대표 성우의 목소리로 재탄생한 다큐멘터리 잠시 후 공개됩니다.